하프라인 넘어섰습니다. 수비 두 명과 속도 경합이 있었는데 이겨냈어요. 접어놓고 오른발로 갑니다. 골! 김이나 원더골이 터집니다. 강경여중의 선취골, 스코어 1대0이 됩니다. 아, 김이나의 기습적인 중거리. 여기서 이 패스를 이어받은 김이나 접어놓고 비어있으니까 그대로 대포알. 이 대포알이 골문 안쪽에 꽂힙니다. 김이나의 득점, 스코어 1대0이 됩니다. 중이에요. 김예진이 박스 앞쪽에서 잡았습니다. 김예진 왼쪽으로 밀어넣어줍니다. 뒤쪽으로 잡아놓고 왼발 크로스 헤더, 골키퍼 들어갔어요. 항도중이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 권정은의 득점, 스코어 1대1이 됩니다. 아, 이 권정은의 헤더가 그대로 골문 쪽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오은채 골키퍼가 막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대로 골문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권정은이 골을 만들어내면서 스코어를 원점으로 돌려놓습니다. 스코어 1대1. 직접 몰고 올라갑니다. 태클 피했고 오른발 크로스 헤더 골! 최다연! 그리고 하트 세레머니를 보여줍니다. 다시 한번 앞서 나가는 강경여중 최다연의 헤더 득점, 스코어 2대1이 됩니다. 여기서 김서연의 크로스가 택배로 날라왔고 그대로 머리로 밀어넣었던 최다연. 강경여중의 캡틴이 리드를 팀에 안겨주고 있습니다. 스코어 2대1. 아, 그리고 동료 선수들이 최다연 선수를 쓰러뜨렸어요. 패스미스 나오면서 끊어냈습니다. 가운데로 연결, 정확하게 연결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뛰어들어가는 선수 있는데 넘어졌어요. 그리고 열렸고 오른발 골! 들어갑니다. 김서연! 상대방의 실수를 놓치지 않는 강경여중 3대1로 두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아, 여기서 김서연이 몰고 가고 있었는데 김예진 선수가 쓰러졌어요. 그리고 열린 찬스에서 오른발 마무리, 박지민 골키퍼의 키를 넘기는 득점, 스코어를 3대1로 바꿉니다.
여자 중등부 팀입니다. 왼쪽에서 장혜진의 크로스 잘 붙여줬습니다. 헤더 골! 가정여중 첫 번째 득점을 신고합니다.
가정여중 코너킥 상황에서 집중력을 잃지 않고 이순옥 선수가 절묘한 헤딩 슈팅을 연결합니다. 스코어는 1대0 가정여중이 앞서 나갑니다. 장혜진 선수의 코너킥이 날카롭게 연결됐고 이 김순옥 선수가 이 택배 크로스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앞쪽으로 툭 찍어 차줬습니다. 아크 정면에서 슈팅! 들어갔습니다. 아, 지금은 네, 골대 바깥으로 나가는 듯 보였으나 마지막에 공이 뚝 떨어지면서 들어갔습니다. 이순옥 선수가 다시 한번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다시 보실까요? 여기서 clearing 된 공 오른발 슈팅! 이것이 고원 키퍼의 손에 맞고 들어갑니다. 이순옥 선수 이렇게 되면 오늘 경기에서도 두 골을 기록하게 됩니다. 이번 대회 총 두 골을 기록하고 있었던 이순옥 선수. 가운데로 연결, 김민서, 장혜진에게 다시 한번 김민서 아크 정면, 김민서 다시 한번 장혜진에게, 장혜진 슈팅 골! 캡틴 장혜진, 인천 가정여중의 세 번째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김민서와 장혜진의 콤비 플레이가 돋보였던 이번 골이었습니다. 김민서가 욕심부리지 않고 다시 한번 장혜진에게, 장혜진이 침착하게 오른발 슈팅으로 연결하면서 전반 20분 인천 가정여중이 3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장혜진 선수 이번 대회 첫 번째 득점을 기록했는데 이 오하윤 선수가 이번 경기에도 득점을 해준다면 또 역전할 수 있습니다. 그대로 슈팅! 골! 들어갑니다. 인천 가정여중의 김건, 가정여중의 네 번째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귀여운 표정의 김건 선수. 지금은 짧게 연결되는 과정에서 이 압박이 성공했고 본인이 끄는 공을 아크 정면에서의 그대로 오른발 슈팅. 고아은 선수의 선방 능력도 김건 선수를 면으로 공 패스합니다. 오른쪽으로 전달됐고요. 그대로 이혜주의 크로스, 헤더 골대 맞고 나옵니다. 다시 한번 구나연 슈팅 들어갑니다. 인천 가정여중의 세 번째 캡틴이 다섯 번째 골을 만들어냅니다. 스코어는 5대0, 가정여중이 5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오른쪽으로 날카로운 패스가 이어졌고 여기서 이혜주 선수의 크로스, 헤더로 연결한 공이 골대 맞고 나왔습니다. 이 공을 구나연 선수가 집중력 잃지 않고 그대로 득점으로 연결했습니다.
네, 하이파이브 열심히 하고 있고요. 2023년보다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뒤쪽에서 김진서의 오른발 슈팅 골 들어갑니다. 김진서! 지금 표정은 <laughs> 네. 골이 들어갔는데 살짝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진서 선수의 오른발 슈팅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김진서가 페널티에리어 바깥쪽에서 공간이 나자마자 오른발 슈팅! 고하은 선수가 발을 쭉 뻗어봤습니다만 그대로 공이 골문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골을 넣고 벤치에 눈치 보는 김진서 선수. 네, 구나연 선수가 괜찮다고 또 이야기해주네요. 예성여중이 전반 초반 이후에는 조금 진주여중의 공세에 몰리고 있고요. 백서영입니다. 백서영 슈팅 골! 경남 진주여중 예성여중을 상대로 첫 번째 득점을 성공합니다. 백서영의 멋진 오른발 슈팅! 경남 진주여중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이 장면에서 하은재 선수의 패스 그리고 백서영 선수의 오른발 슈팅. 사실 기쁨 선수가 공간을 잘 좁혀놨습니다만 백서영 선수가 단 한 공간을 보고 침착하게 밀어넣으면서 경남 진주여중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왼쪽으로 연결, 다시 한번 크로스 올라갔습니다. 페널티 안쪽에서 박지은 쪽 수비 2명 경합, 박지은 슈팅! 이태연 막아냅니다. 그리고 찍었습니다. 주심은 옐로카드를 꺼내들었고 손은 페널티 스팟을 가르쳤습니다. 여기서 크로스가 올라왔고 박지은 선수가 공을 이어갔습니다만 네, 여기서 잡았다는 주심의 판정입니다. 남정아 선수가 박지은 선수의 이 옷깃을 잡았다는 주심의 판정. 박지은 선수에겐 옐로카드, 그리고 예성여중에겐 귀중한 동점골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김희진 선수가 페널티킥을 준비합니다. 김희진의 페널티킥. 이제 이태현 선수와 김희진의 대결. 김희진 슈팅 골! 김희진 예성여중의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 스코어는 1대1. 이제 4강으로 가는 티켓 균형이 맞춰집니다. 이태현 선수가 방향을 맞췄습니다만 김희진 선수의 킥, 키퍼가 막을 수 없는 공간으로 향.